그때 이 유배지에서 광해군을 시중 들던 관비 여성이 있었어요. 밥도 좀 차려주고. 근데 이 자꾸 제대로 밥도 안 주고 이러니까 이제 광해군이 열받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한때는 이 나라의 왕이었는데 너가 이럴 수가 있느냐 라고 하니 이 관청에서 일하는 비가, 그러니까 왕으로 계실 때 좀 잘하지 왜 지금 나한테 이러냐고 딱 이야기를 합니다. 뭐 요즘 우리 유행하는 노래 중에 있을 때 잘해, 뭐 이게 딱 어울리는, 왕으로 있을 때 잘했어야지 이제 와갖고 나한테 뭐 이거를 원망하냐고 이렇게 핀잔을 듣는 이런 기록도 야사에 적혀 있고요. 임진왜란 때 뭔가 이 세자로서 상당한 명망을 갖추고 왕이 된 후에도 뭐 대동법 실시라든가 동의보감 편찬, 그러나 너무 정권에 반대되는 세력, 영창대군 세력을 빌미로 해가지고 이런 세력들을 결국 제거하기 위해서 무리한 정치보복을 전개한 게 결과적으로 이 연산군에 이어 두 번째 탄핵을 당하는 그런 빌미를 제공한 왕이 바로 광해군이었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